이준석의 유니버스 세계관에서는 다 자기의 힘으로 우리가 살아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자기가 중심이고 지금 뭐 김용남 의원님, 허은아 대표님, 또 신인규라는 사람도 내 덕분에 사는구나 지금 이렇게 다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.
음. 그렇네. 다 무임승차자로 생각을 하나
아,
어, 그렇지. 다
보네.
그러네.
무임승차.
아,
어, 맞.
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허은아 대표님은 원래는 당내 사무총장의 전횡이나 이런 것 때문에 저항하면서 당대표로서 권한 행사하다가 사실은 이 힘든 일을 당하고 계신
음.
음.
건데, 알고 보니까 이준석은 어떻게 표현하냐면, 아, 비례대표 달라고 세 시간 동안 울었던 사람.
그래, 그래.
그리고 김용남 의원님에 대해서도 비례대표 안 주니까 지금 삐져서 나간 사람, 이렇게 돼 있고, 신인규는 또 어떤 거에서 삐졌다고 얘기를 하냐면 송파구청장, 그것도
음. 음.
아, 아,
예, 맞아요, 맞아요.
이천이십이 년도에
예, 예, 예.
아,
그것도 시간 시계열도 안 맞아. 완전히 이상한 사람 만들어버리는데, 그 방식을 놓고 보면 이준석의 유니버스에서는 저도 한 자리 달라고 요청한 사람인 거고, 허 대표님, 김용남 의원님 다 한 자리 달라고 한.
음. 그러네요, 진짜. 공통점이네.
근데 팩트는 뭐냐?
어.
다 지 어려울 때 도와줬던 사람들이야.
아. 아, 이게, 이게
아.
팩트는. 근데 이게 제가 중요한 점이 뭐냐면 검조논법이라고, 검찰과 조선일보식 방식이에요.
팩트네.
예.
항상 프레임을 피해자 가해자를 바꿔버리고 항상 본인에게 유리한 쪽으로 이 상황을 틀어버린단 말이에요. 근데 본인이 스피커가 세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싸질러 놓으면 그 지지자들이 또 테러를 가하고, 그럼 저는 뭐 해명을 해도 의미가 없어요.
음. 아, 그렇죠.
지금 다 그걸 겪고 계신 거야, 다
그러네.
아.
아, 똑.
모두가.